오늘은 2.03.01 화랑 변경점 리뷰입니다. 굉장히 짧아요. 네. 일단 선자세 1, 2, 3 파츠인 2, 3 버그가 해결됐습니다. 이게 원래 카운터 히트 시에 데미지가 줄어드는 버그가 있었는데 이제서야 고쳐졌습니다. 기본기 위주로 굴리는 화랑들한테는 필수적인 스킬이라 타격이 컸었는데 이제 고쳤네요. 다음으로는 웬플라 4RKLK입니다. Cutback이죠. 간단하게 판정이 좋아졌어요. 원래도 판정 좋았는데 이제 1타 히트 하면은 터치인 일이 거의 없다고 합니다. 다만 노멀 히트 기준이라 콤보 파츠로서의 판정은 그대로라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